찢어버리는 게 맞습니다. 또 GPU 5만 장 확보, 데이터센터 집적단지 조립, 전력 문제 어떻게 할 겁니까? 핵발전소 하나쯤은 더 필요합니다. 핵발전 찬성합니까? 결론은 이재명 대표의 AI 공약은 빈 깡통입니다. 찢어버리는 게 맞습니다.
AI 경쟁력이 국력을 결정하는 시대. 이재명 대통령은 정부 출범 이후 AI 3대 강국을 목표로 잡았습니다. 먼저 필요한 건 자본. 지난 9월 뉴욕에서 세계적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을 만나 한국의 AI 산업에 대한 투자를 요청했습니다. 머리, 소프트웨어도 중요합니다. 모두를 위한 AI를 강조했던 이 대통령은 세계 최대 AI 서비스 업체 오픈 AI와 일단 데이터 센터 구축부터 함께하기로 했습니다. 머리인 AI를 개발하려면 근육인 GPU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엔비디아로부터 5년 내 확보하기로 한 최신형 GPU 26만 장이 중요합니다. 머리인 소프트웨어, 근육이 GPU, 이들을 유지할 자본까지 AI 산업을 위한 재료를 다 갖춘 셈입니다.